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한 번 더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우리 처음부터 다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요, 죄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이 죄의 특성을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 이 죄의 특성 한 가지는요, 죄는 죄를 지은 사람을 무겁게 짓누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요, 죄는요, 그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그 죄가 결국 죄를 지은 사람을 무겁게 짓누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그의 죄악이 중함으로 그가 떨어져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어떠한 의미냐면요, 어떠한 죄악을 반복하며 반복해서 지으면 지을수록 그 죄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무겁게 짓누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가 짓누르고 짓누르고 짓누를수록 어느 순간 이 죄를 떨쳐낼래야 떨쳐낼 수 없을 만큼 이 죄가 죄를 지은 사람을 무겁고 힘들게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어떤 비속어를 사용하는 것, 처음에는 그냥 작은 비속어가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허용해요. 그러다 보면 비속어가 점점 점점 쌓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 안에 비속어를 빼고 들으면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내가 하는 말 속에 비속어가 가득 채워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비속어를 사용하는 욕쟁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우리 혈기도요. 자꾸 화를 내면 낼수록 그 화를 내는 그 시기도 빨라지고요. 화를 내는 강도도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신경질적인 사람이 계속 갈수록 신경질적이 되고요. 화를 많이 내는 사람이 갈수록 더 화를 많이 냅니다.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잠깐 허락했던 그 죄가 결국에는 나를 짓누르고 짓누르고 짓눌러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그 죄의 늪에 깊이 빠진 사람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이중앙 성도 여러분, 죄가 내 안에 자리 잡아 뿌리를 내리기 전에 분별하여 그 죄의 뿌리를 잘라버리십시오. 사소한 죄 하나 내 심령 또 내 삶 가운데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지 마시고 분별하여 물리쳐서 쫓아내 버리십시오. 죄가 자리 잡기 전에, 죄가 깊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그 죄를 잘라내고 물리칠 때 우리는 죄와에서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죄의 특성을 잘 이해하셔서 죄와의 싸움에서 멋지게 승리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의 특성에 대하여 함께 나누었습니다. 죄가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 속에 틈타서 뿌리를 내리기 전에 우리가 그 죄를 분별하여 쫓아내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